마지막 박준영 한번 봐주시고요 아, 아니 아안 써! 아이이야아야 진짜 아 진짜 눈밭 건들지 박준씨아 준영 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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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아, 조용히 하세요 아, 하. 하. 아, 아, 아. 나, 내가 하라는 대로 살게 자, 자 진짜로 두번 다시 제발. 술을 먹을 겁니까? 안 먹을 겁니까? 안 먹을... 안 먹을게! 아 진짜! 두 번. 두 번. 두두두두야왜이 들어 야 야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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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진짜 한숨 앙수금... 박침은... 아, 네. 이거 누르면 남자는 네. 강할 때 방출합니다 이거 누르면 되냐고 해버려! 방출! 안 돼! 쓰리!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두! 야이야 원! 잠깐만 야이 완전 왔어. 방송에 전수된다. 아, 알았어, 미안해, 미안해. 어. <웃음> <웃음> 아, 준비해야 돼. 응. 가치. 가치가 내려갔어요. 만 원. <laughs> 가치 만 <120만> 원. 어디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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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<어딨어, 어딨어? 웃음> 술. 술 먹습니까, 안 먹습니까? 오늘 술 존나 먹하지 아 <laughs> 말고. 안안 <laughs> <laughs> 아니, 근데 이거는 재미로 하는 거니까. 역시, 피파 온라인은 방출! <laughs>